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께 감사드리는 예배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90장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 떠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그 몸을 버리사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늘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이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님 참 좋은 나의 친구.
오늘 말씀의 제목은 평강의 안전장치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 어떻게 될까요? 본문은 감사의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감사는 평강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합니다. 특별히 평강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써 충만해지는 것. 이것이 감사의 첫 번째 효능입니다. 두 번째로 감사는 생각의 흐름을 재정렬합니다. 부정의 악순환에서 은혜의 선순환으로 변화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우리의 염려와 걱정들을 여기에도 은혜가 있다 라는 생각으로 전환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사는 마음의 문을 지키는 파수꾼의 역할을 합니다. 감사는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먼저 찾는 행위이자 문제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신뢰의 표현입니다. 그 결과 감사는 우리의 마음속 불안이 침투하는 것을 막아주는 파수꾼 혹은 안전장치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벌써 주일이 지나고 한 주의 반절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그 시간 동안 감사를 묵상해 보셨나요? 여러분의 삶 중에 감사를 찾는 시간을 가져보셨나요?
사실 생각해보면 제가 사역자이기도 하고 특별히 이번 달은 감사에 대해 설교를 하다 보니까 다른 분들에 비해 감사를 묵상하는 시간을 더 가질 수가 있었지만 사역이 아닌 일반 직장에서 하루하루 바쁘게 정신없이 보내시는 분들은 감사를 찾기가 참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어릴 적부터 모두가 다 배웠고 또 알고 있고 그만큼 우리의 삶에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친구가 아이스크림 혹은 시원한 물 한 잔을 주면 우리는 당연히 고마움을 느낍니다. 큰 일도 아니고 가까운 사이이기에 진지하게 말하진 않지만 가볍게라도 이야기한 정도는 이미 우리 모두가 하고 있습니다. 또는 빛에 대해서도 크게 생각하지 않고 넘어갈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혹시 지금 이 자리를 비추고 있는 이 조명들에 대해서 관찰해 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자리가 정해졌지만 처음 이곳에 이사 왔을 때에는 여기서 비춰보기도 하고 저기서 비춰보기도 하면서 조명 하나하나의 각도와 위치를 바꾸곤 했습니다. 벽이 가까운 만큼 그림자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최대한 그림자를 없애서 어떻게 하면 더 예배를 깔끔하게 드릴 수 있을까, 그러한 고민을 하기도 하고, 또 빛을 너무 많이 비추면 사역자가, 설교자가 눈이 부셔서 눈을 뜨기가 힘드니 오른쪽에서 비춰보기도 하고 왼쪽에서 비춰보기도 하면서 열심히 고민하고 노력했던 시간들이 기억납니다. 그만큼 빛은 우리 곁에 항상 있는 만큼 크게 의식하지 않고 넘어가지만 사실 빛이 없으면 우리의 삶은 너무나도 불편해집니다. 혹시 바닷속 깊은 곳에 들어가 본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전에 스쿠버 다이빙을 하면서 약 30m 정도 잠수를 해본 적이 있는데 밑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정말 바닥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깊은 바닷속 절벽을 마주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바닷속이라고 하면은 생각하는 산호초가 아름답게 퍼져 있고 물고기 떼가 떼를 지어 다니는 그러한 모습은 빛이 없는 바닷속에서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 끝을 알 수 없는 무저갱을 보고 있자니 왜 사람들이 심해 공포증에 걸리는지도 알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몸을 돌려서 수면 위를 바라보니 물결에 따라서 햇빛이 찬란하게 내려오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빛 가운데 살 때는 크게 의식한 적이 없었지만 빛이 없는 심해를 보고 나니까 그제서야 빛의 소중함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잠깐 새벽에 깼을 때 그때 빛이 없는 불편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언제든지 원하면 불을 켤 수도 있고 언제든지 손을 뻗으면은 잡히는 핸드폰을 통해서 빛을 비추거나 빛을 찾아볼 수 있다 보니 빛의 소중함에 대해서 제대로 의식하지 못했던 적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감사라는 것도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하고 또 당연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의식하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리 오늘날을 혐오의 시대라고 하지만 사실 우리 주변에는 감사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더울 때 누군가가 시원한 물 한 잔을 주면 우리는 고맙다 라고 하던지 혹은 가볍게 thank you 하면서 감사를 표현합니다. 상식적으로 너무 당연하고 또 너무 작은 감사이다 보니까 이게 무슨 감사야 라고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아무리 작은 발걸음일지라도 발자취는 남기는 법입니다. 누군가에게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다른 사람에게는 큰 일일 수도 있는 것처럼 여러분은 작은 감사라고 여길지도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감사도 큰 기쁨으로 받아주시는 분입니다. 관련해서 아마 여러분이 다들 아실 만한 이야기로는 마가복음에 나타난 과부 이야기가 있겠습니다. 예배당에 모인 사람들이 많은 헌금을 넣는 와중 한 가난한 과부는 두 렙돈이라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초라해 보일 만한 금액을 헌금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돈의 가치보다는 마음의 가치를 보셨습니다. 마가복음 12장 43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혹은 사사기에서도 작은 행동의 가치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사사기 7장 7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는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아마 이 예배를 들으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만한 기드온과 300 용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나타난 하나님은 300명을 선택하신 기준으로 물을 먹는 방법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물가에 갔을 때 누군가는 엎드려서 물에 입을 대고 마시고 또 누군가는 손에 물을 떠서 마셨습니다. 이때 물을 손에 떠 마신 300명만이 하나님의 용사로서 선택되었습니다. 물론 이 안에는 하나님의 주권과 또 전쟁 중에도 경계를 잃지 않는 300명 등 여러 가지 묵상을 할 수 있지만 사실 사람의 시선에서 봤을 때는 아니 지금 당장 싸우고 있는 중도 아니고 겨우 물 먹는 방법으로 이 많은 사람들을 탈락시키시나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던 그러한 작은 행동들을 가지고 또 그 안에 마음을 보시고 사람을 선택하셨습니다. 이처럼 작은 감사에서도 우리는 가볍게 여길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분명하게 보고 계시는 분이란 것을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이미 감사가 있습니다. 누군가는 겨우 두렙돈이야. 또 누군가는 겨우 물 몇 모금이야. 혹은 감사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하나님께 드리는 건데 더 크고 멋있게 드려야지 라고 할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작은 감사도 기쁘게 받아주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남은 일은 그 두렙돈을, 그 작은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아무리 큰 감사여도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작은 감사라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은 기쁘게 받아주십니다. 작은 감사라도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그것을 하나님께 아뢰는 도남 가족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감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평온하게 하시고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용사로서 사용하십니다. 걱정과 불안이 파도치듯 밀려오는 이 세상에서 평강을 지키는 방법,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일에 크게 사용되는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바로 평강을 구하고 하나님의 일에 사용해달라고 기도하는 것보다 먼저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그 감사는 이미 여러분의 안에 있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속 감사를 발견하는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작더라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우리의 작은 감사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하나님과 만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평강을 경험하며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세상의 빛으로서 크게 사용되시길 축복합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작은 감사일지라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기쁘게 받아주십니다. 감사는 이미 우리의 삶 가운데 내재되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감사를 발견하는 도남 가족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로 주께 아뢰며 주의 평강을 경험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작은 행동도 섬세하게 바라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세심한 시선을 기억하며 작은 행동으로도 주님께 영광을 드리게 하시옵소서. 겨우 두렙돈이지만 주님께 드렸던 과부처럼 작은 감사도 놓치지 않고 주님께 올려드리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의 빛으로 주님의 용사로 사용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평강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